자원지 점령. 여기 보면은 이 채집 활동 같은데요. 채집 속도, 수집 속도, 이렇게 보유. 지금 내가 원하는 비활동 중이잖아요. 산림, 만약에 내가 철이 부족하다, 그럼 철, 나무가 부족하다, 나무, 이렇게 검색을 하는 것 같아요. 6레벨, 레벨. 내가 정박해 있는 섬에서만 검색이 가능하구나. 근데 내가 정박이 지금 풍요의 도시에 있는데 만약에 다른 섬, 이게 좀 이상한 골 때리는데 좀 정박해 있는 곳은 다른 섬이지만 이 멀리 있는 섬에다가 클릭하고 보기한 다음에 여기 이제 비어있는 자원지 있죠. 점령이 돼요. 이렇게 점령이 가능하다. 자, 이거는 점령할 수 있는 그 점령지는 내가 점령할 수 있는 영웅들이 있으면 무조건 점령을 해야 돼요. 꽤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이게 획득하는 데까지. 나중에 자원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꼭 영웅들을 활용해서 이 빈칸이 없도록. 기함 레벨 18에 또 하나가 풀리네. 영웅은 더 필요하다는 거야. 영웅이 많아야 된다는 얘기네. 그리고 이거를 누군가가 또 쳐가지고 뺏어. 내가 자원을 겁나 모아가지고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는데 누가 또 내 자리를 침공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뺏기는 거고, 이 버리기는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버리기를 하면 어떻게 되려나? 한번 눌러볼게요. 방금 점령한 데를 버리면